안녕하세요. 여기는 대향금 과수원입니다. 대향금. 진짜 대향금 낙과가 많이 되는 복숭아로 유명해요. 사람들이 그래서 낙과가 너무 심해서 이거 안 심는, 아, 뭐 다 잘라내는 사람도 있었는데 저희는 그냥 심고, 아, 계속 키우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직 수확 전이에요. 수확 전인데 일 차적으로 이 정도는 낙과는 합니다. 기본적으로. 그래가지고 자체적으로 낙과를 시키다 보니까 봉지를 좀, 복숭아를 좀 착과를 많이 시켰어요. 일부러. 그래가지고 떨어질 건 떨어지고 달릴 건 그대로 한번 달아보자 라는 식으로 많이 달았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대향금 많이 땄, 수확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진짜 낙과가 많이 돼요. 이거 보면서 알고 있지만 알고 있어도 스트레스 받습니다. 요거. 그래가지고 아, 작년에 저 정말 크고 담아도 엄청 좋고 해가지고 좋았는데 올해는 어떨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저기 보시면은 여기는 또 엄청 큽니다. 지금 많이 크고 있고, 대향금도 이제 엘바트랑 비슷하게 비슷한 시기에 수확을 할 것 같습니다. 여기도 혹시 때 낄까봐 봉지를 찢어놨는데 하단부 쪽은 습이 올라와서 그런지 때가 꼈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하게 떨어져 있죠. 아직 이렇게 익지도 않았고 나무는 많이 크고 있고 복숭아도 크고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과수원은 많이 그렇지만은 여기는 삼각형 모양의 이제 Y자고요. 오늘은 지금 스프링클러로 관수시설을 돌려놨습니다. 보시면은 아래 이렇게 돌려놨어요. 물을 주고 있고, 잎이 좀 말라가는 것 같아요. 요새 가-, 좀 날, 비가 요새는 좀 안 와요. 그래가지고 그런지 또 말라고 있고, 그러길래 그냥 물도 한번 뿌려보고 있습니다. 이제 유명을 오늘 마지막 수확을 했습니다. 오늘 유명 마지막 수확을 했고 집에 갖다 놓고, 지금 요거는 이제 대향금, 이제 여기 과수원은 대향금 하나 남았습니다. 백천도 어제자로 마지막 수확을 했고요. 그래가지고 이젠 대향금 하나 남았습니다. 이렇게 대향금인데 뻥갑니다. 해칼 가고 크기는 좋고, 보면은 아직 달려있는 것도 크기가 좋습니다. 대향금은 한번 위에 수확을 해야 전체적으로 많이 커지기 때문에 이것도 조만간 수확할 예정입니다.
떨어진 게 너무 아깝지 않아요? 아까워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화를 내다가 잘라냅니다. 그래서 어, 연구회 같은 데서 가서도 어떤 품종 추천 좀 해달라고 하면 이 시기에 어떤 걸 추천하냐 하면은, 아, 저는 대향금 추천합니다 라고 하는데 이게 맛도 좋거든요. 맛도 좋아가지고 택배로도 많이 나왔었던 거라 대향금 추천합니다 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싫어해요, 대향금. 그거 너무 낙과가 많이 돼서 못 키우겠다 그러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대향금을 안 키우려고 하십니다. 근데 참 매력 있는 복숭아긴 해요. 크기가 진짜 엄청 크고 떨어질 건 떨어지고 달린 건 딱 달리면은 진짜 엄청 커집니다. 일단 떨어져야 돼요, 얘는. 안 그러면은 크질 않아요. 자체적으로 자기가 커가면서 옆에 있는 걸 떨어뜨려 내요. 원체 대가다 보니까. 여기도 햇빛이 정말 잘 들어가는데 이게 때가 끼거든요. 때가 끼는데도 이렇게 햇빛이 이렇게 들어가도 때가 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른 문제인가 해가지고 이것저것 알아보고 있긴 한데 올해 날씨가 그랬던 게 좀 가장 큰 것 같아요. 갑자기 날씨가 해가 떠 있었는데 제가 막 호랑이 장가 간다고 하잖아요. 갑자기 해가 떠 있는데 비는 막 내려가지고 밑에가 축축하고 햇빛은 엄청 뜨겁고 그러니까 고온 다습하다 보니까 때가 끼는 것 같아요. 저희가 좀 밀식 아니고서는 좀 더 줄여놨었으면 때가 안 꼈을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는데, 뭐 하여튼 때 끼는 이유는 너무 여러 가지라서 하나 잡는다고 때가 안 끼진 않아요. 일단 가장 좋은 거는 그 해에 날씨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작년 같은 경우는 올해랑 거의 똑같이 했는데도 하나도 때가 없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때가 많습니다. 여기는 대향금 과수원이었습니다. 대향금도 이제 곧 스토, 아침 스토어에서 주문은 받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대향금도 올해 아, 아마 추석 뭐 명절 선물 좀 약간 일찍 보내주시는 분들한테 진짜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진짜 과수도 크고 이쁘고 맛도 좋습니다. 그냥 지금 큰 것들은 한 이 정도 컸습니다. 이 크기가 지금 요것도 땅에 떨어졌는데 엄청 크길래 했거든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주먹이 엄청 큰 사람이에요. 근데 제 주먹보다 더 큽니다. 제가 손이 진짜 엄청 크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큽니다. 제가 하나로 간신히 잡을 정도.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대향금. 오늘 물도 주다 보니까 아마 이 물 먹으면은 한 이틀 뒤쯤이면 진짜 많이 클 거예요. 그때 크는 만큼 또 밀어내가지고 또 떨어질 거겠지만은 그 전에 한번 수확을 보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진짜 많이 떨어집니다. 이건. 여기는 대향금 과수원이었습니다. 땅에 떨어진 대향금 한번 당도 측정이나 한번 해볼까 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